다니엘 2장. 느부갓네살이 다스린 지 2년이 되는 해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마음이 번민하여 잠을 이루지 못한지라. 왕이 그의 꿈을 자기에게 알려주도록 박수와 술객과 점쟁이와 갈대아 술사를 부르라 말하매 그들이 들어가서 왕의 앞에 선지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꿈을 꾸고 그 꿈을 알고자 하여 마음이 번민하도다 하니, 갈대아 술사들이 아람말로 왕에게 말하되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왕께서 그 꿈을 종들에게 이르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갈대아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명령을 내렸나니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보이면 너희가 선물과 상과 큰 영광을 내게서 얻으리라. 그런즉 꿈과 그 해석을 내게 보이라 하니, 그들이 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꿈을 종들에게 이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해석하여 드리겠나이다 하니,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분명히 아노라. 너희가 나의 명령이 내렸음을 보았으므로 시간을 지연하려 함이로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갈대아인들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세상에는 왕의 그 일을 보일 자가 한 사람도 없으므로 어떤 크고 권력 있는 왕이라도 이런 것으로 박수에게나 술객에게나 갈대아인들에게 물은 자가 없었나이다. 왕께서 물으신 것은 어려운 일이라 육체와 함께 살지 아니하는 신들 외에는 왕 앞에 그것을 보일 자가 없나이다 한지라. 왕이 이로 말미암아 진노하고 통분하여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죽이라 명령하니라. 왕의 명령이 내리매 지혜자들은 죽게 되었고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도 죽이려고 찾았더라. 그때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러 나가매 다니엘이 명철하고 슬기로운 말로 왕의 근위대장 아리옥에게 물어 이르되 왕의 명령이 어찌 그리 급하냐 하니, 아리옥이 그 일을 다니엘에게 알리매 다니엘이 들어가서 왕께 구하기를 시간을 주시면 왕에게 그 해석을 알려드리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그 친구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에게 그 일을 알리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은밀한 일에 대하여 불쌍히 여기사 다니엘과 친구들이 바벨론의 다른 지혜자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시기를 그들로 하여금 구하게 하니라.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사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곧 주께서 왕의 그 일을 내게 보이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다니엘은 왕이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라 명령한 아리옥에게로 가서 그에게 이같이 이르되 바벨론 지혜자들을 죽이지 말고 나를 왕의 앞으로 인도하라. 그리하면 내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라 하니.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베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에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왕이여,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니이다. 왕을 뒤이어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셋째로 또 놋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는 토기장의 진흙이요 얼마는 쇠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쇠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는 든든하고 얼마는 부서질 만한 것이며 왕께서 쇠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쇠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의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하루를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살며 많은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학교를 다닐 때에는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척척 해나가는 것처럼 풀어나가는 것처럼 그렇게 학생 때처럼 풀어나가면 좋으련만 우리의 인생은 문제를 풀기가 너무나 어렵습니다. 난제를 만난 것처럼 어느 방향으로 나아갈지 모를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사는 것이 정답이다, 아니다 저렇게 사는 것이 정답이다 하며 많은 정답들을 우리에게 제시를 합니다. 그러나 그 말대로 열심히 살아가고자 하지만 결국 그 이후에는 그 정답을 제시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라지고 나 혼자 그 문제 앞에 전전긍긍하는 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학생 때는 문제들을 곧장 풀었는데 어른이 되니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리하여 자녀들에게 지금의 나보다는 좀 더 나은 삶을 살으라고, 더욱더 열심히 살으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정작 그 방향이 맞는 건지도 알 수 없습니다. 이와 같이 답답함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의 지혜로, 우리의 지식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해 나가야 될 것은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상의 많은 문제들이 우리를 괴롭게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의 모든 괴로움을 아시고 우리의 문제를 모두 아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 문제 속에 헤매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온전히 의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2장 말씀으로 풀리지 않는 문제 앞에 놓인 느부갓네살 왕이 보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바벨론의 왕이고 바벨론에 대항할 왕은 없습니다. 어떤 나라가 바벨론에게 대항할까요?
바벨론의 위세 앞에 모두가 벌벌 떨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은 대제국을 이끄는 왕의 모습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 이 꿈을 어떻게 할까 두려워하는 왕일 뿐입니다. 바벨론 왕은 꿈을 꾸었고 이 꿈을 해석할 자를 찾습니다. 그러나 왕의 명령대로 꿈을 해석할 자를 찾지 못하고 실망한 왕은 지혜자를 모두 죽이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다니엘은 모든 상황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면서 이 모든 일들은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풀리지 않는 순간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다니엘은 위기의 순간에도 인간적인 방법을 찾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통하여서 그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는 다릅니다. 인간의 지혜와 이성, 경험, 지식을 근거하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며 우리에게 깊은 은혜와 평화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오늘의 말씀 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만일 이 꿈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처치할 법이 오직 하나이니 이는 너희가 거짓말과 망령된 말을 내 앞에서 꾸며 말하여 때가 변하기를 기다리려 함이라. 이제 그 꿈을 내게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그 해석도 보일 줄을 내가 알리라 하더라. 사람들은 잘 때 꿈을 꿉니다. 사람들은 그 꿈을 해석을 하고자 하지요. 그리하여 나의 그 꿈을 통하여서 우리 앞에 있는 미래의 일들을 해석함으로써 예비하고 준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우리들의 꿈은 나의 걱정과 근심을 통하여서 그것이 현상으로, 상황으로 나타나곤 합니다. 대부분은 아무런 의미 없는 꿈이거나 나의 걱정이 꿈으로 나타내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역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요셉이 꿈을 해석하여 이스라엘의 민족들의 수가 엄청나게 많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오늘의 말씀에 다니엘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멸망 이후에 이스라엘의 미래를 계획하고 계십니다. 먼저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아주 두려운 꿈을 꾸었습니다. 분명 신이 자신에게 경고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이에 지혜자들을 모아놓고 꿈을 해석하라 합니다. 근데 사실 꿈을 해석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여러 가지의 상징들이 있기 때문에 과거에서부터 전해 내려진 그 꿈에 대한 상징들로 끼워 맞출 수 있습니다. 미래가 어떻게 되겠다라고 정확하게 미래를 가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저 이랬을 것입니다 라고만 이야기해도 그 꿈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아, 해석하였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말씀에 지혜자들은 꿈을 해석하지 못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종류의 꿈인지 이야기를 한다면 쉽게 해석을 하겠지만 바벨론 왕은 꿈을 이야기하지 않고 내가 어떠한 꿈을 꾸었는지 알게 하라, 너희들이 이야기해라, 그리고 해석도 말하라 라고 이야기하니 지혜자들은 당혹합니다. 사실 바벨론은 지혜자들을 높이 평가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비록 바벨론의 백성이 아닐지라도 타 민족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교육을 하고 능력이 보여지면 바벨론 안에서 돈과 재물과 명예를 얻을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지혜를 높이 평가하는 바벨론이, 또한 그 바벨론 왕이 지혜자를 신뢰하지 못하고 그들을 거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지혜를 사랑하고 높이 평가하는 바벨론 왕이 왜 본문 말씀에서는 이런 지혜자를 멀리 하겠습니까? 왜 신뢰할 수 없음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어떤 일을 하였기에 이렇게 드러나게 되었을까요? 성경은 이에 대해 침묵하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과거의 사례들을 보면 우리는 유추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대 로마 시대를 풍미했던 소피스트들이 있습니다. 지혜를 사랑하는 자들이지요. 그 소피스트라는 그 단어가 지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지혜는 하나님에 대한 지혜, 세상에 대한 참 진리를 탐구하는 지혜가 아니라 인간에 대한 지혜이고, 이 지혜를 통하여서 자신들의 돈벌이를 찾기에 급급하였습니다. 소피스트 중에 프로타고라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에 변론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자였습니다. 이 시대 때는 어떻게 변론을 하느냐에 따라 잘못을 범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변론을 잘하게 되면 감옥에 가지 않습니다. 변론을 잘하게 되면 많은 돈을 얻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어떻게 하면 변론을 잘할 수 있을까? 돈을 가지고 나아가서 그 사람에게, 변론을 잘하는 자에게 나아가서 이 변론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하며 사람들이 몰려다녔습니다. 그 중에 프로타고라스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제자 중에 한 명이 똑똑한 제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프로타고라스에게 다가가지요. 저에게 법정에서 지지 않는 그런 변론법을 알려준다면 내가 많은 수강료를 지불하겠습니다. 그러자 이 스승은 너무나 좋아하며 흔쾌히 수락합니다. 그러나 수강료의 절반만 제일 처음에 주고 나머지 나중에는 다 알게 되면 내가 나머지 절반을 드리겠습니다 하며 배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문제는 계속 가르쳐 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제자는 수강료 절반을 다시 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끝끝내 스승은 화가 나기 시작하였습니다. 왜 절반을 주지 않았느냐? 왜 주지 않느냐? 빨리 내어놓으라 라고 이야기하는데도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화가 난 스승은 이제 고소를 하겠다라고 협박하기 시작하지요. 그러자 제자는 법대로 하라 라고 이야기하며 버팁니다. 그러며 이런 말을 하지요. 법정에서 제자인 내가 이기면 법정에서 이겼기에 수강료를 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법정에서 지면 소송에서 이기는 변론을 가르쳐준다고 하였는데 내가 지게 되었으니 돈을 줄 필요가 없습니다. 어느 쪽으로 나아가도 나의 승리니 이것은 해볼 필요도 없습니다 하며 웃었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런데 스승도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이 재판은 하나마나 나의 승리다. 재판에서 이기면 재판의 결과에 따라 나는 돈을 받을 것이고, 혹여 이 재판에서 지면 이기는 변론을 가르쳐 주었기에 너는 수강료의 절반을 나에게 주어야 할 것이다. 한마디로 자신의 입장에서 유리한 말로 자신의 논리를 설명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제대로 된 논리가 아니라 궤변입니다. 사람의 지혜가 이렇습니다. 상황에 따라 맞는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거짓이 되고 사람들을 현혹하는 말일 뿐 어떠한 지혜도 담고 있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와 같이 수시로 바뀌는 인간의 지식에 신물이 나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진리를 찾고자 합니다. 바벨론 왕은 자신의 꿈이 중요한 꿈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그 꿈을 이야기하면 이 사람들이 거짓의 말들로 오히려 혼란을 줄 것을 염려합니다. 그리하여 꿈 자체를 알려주지 않고 해석을 갖고 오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바벨론의 지혜자들을 죽이겠다 하죠. 지혜자들은 꿈을 알 수 없으니 이는 신밖에 할 수 없습니다 하며 자포자기하는 심정입니다.
명령을 받은 근위대장은 지혜자들을 죽이려고 하자 다니엘은 근위대장을 말리고 시간을 주면 그 꿈을 해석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또한 세 명의 친구들에게 이것을 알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 19절 말씀입니다. 이에 이 은밀한 것이 밤의 환상으로 다니엘에게 나타나 보이매 다니엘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다니엘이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왕의 꿈을 보이시고 왕 앞에 나아가서 꿈과 해석을 하며 다니엘은 지혜자들을 모두 살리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지혜를 바벨론 왕에게 보여줌을 통하여서 진정한 신이 누구인지를 밝히 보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다니엘은 지혜자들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지혜를 알았던 방법은 무엇입니까? 인간적인 노력을 특히 많이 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를 알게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사람의 지식의 한계를 알았기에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기도로 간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지식은 바뀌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의 지혜는 변하지 않습니다. 무한한 지혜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지혜를 구하며 살고 있습니까? 기도와 말씀을 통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하나님의 지혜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줄 것 같은 세상이라는 지혜는 다시 돌이켜 제자리로 우리를 돌려놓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따를 때 우리의 삶은 더 풍성해지고 진정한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삶이 나의 지혜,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영원하신 하나님의 지혜를 따르며 인도함을 받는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을